현지인이 인정하는 맛집을 찾아 떠나는 여행, 맛있는 발굴 서울금광 전해줍니다. 서울금광은 서경방송과 울산중앙방송, 금강방송, KCTV 광주방송이 공동 제작하는 프로그램입니다. 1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길다는 하지가 지났습니다. 강렬한 햇볕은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됐음을 알리고 있는데요. 이렇다 보니 입맛이 떨어지고 기력도 약해졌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럴 땐 뭐니 뭐니 해도 원기를 회복시킬 음식이 필요하죠. 이번 시간엔 현지인들이 몸보신하러 찾는 보양식 맛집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아름답고 풍요로운 도시 전북 익산입니다. 올해 익산은 방문의 해를 맞아 관광객 맞이가 한창인데요. 비옥한 땅과 맑은 물 덕분에 먹거리 역시 풍부하기로 유명합니다. 먹을 것이 많은 지역이지만 여름철만 되면 현지인들이 줄을 서서 찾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뚝배기 한 그릇에 담긴 정성과 돌솥밥이 조화를 이루는 추어탕입니다. 정성 들여 음식을 대접하던 어머니 솜씨를 아들이 그대로 물려받은 대를 잇는 추어탕 맛집을 소개합니다.
뚝배기 한 그릇에 담긴 주인장의 정성과 모락모락 피어나는 돌솥밥의 조화를 이뤄 사시사철 사람들이 즐겨 찾는 보양식인 추어탕. 서울 금광이 찾아간 맛집은 추어탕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이자 호남의 관문인 전북 익산입니다. 익산의 도심인 영등동에 자리한 추어탕집. 아, 점심시간이 끝나갈 무렵인데도 식당 안에는 사람들로 가득 차서 너나 없이 추어탕을 먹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비결이 궁금해지는데요. 이 집 추어탕 맛이 어떠세요?
아니, 전주에서 먹었던 것보다 이 집은 식감도 좋고 또 보양식 먹는 것 같이 막 몸에 막 화끈하고 그래서 좀 특별하게 맛있다라는 걸 느꼈어.
아, 몸에 좋고 맛이 좋아서 샀습니다.
다 드셨는데 보니까 어떠세요?
네. 너무 맛있습니다. 그냥 오늘 하루 그냥 이거 먹고 나면 몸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 끝내줍니다.
뚝배기 한 그릇에 깊고 진한 국물과 식감을 좋게 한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어떤 추어탕집은 미꾸라지의 비린내가 나서 사람들이 꺼려하기도 한다는데
김치를 한 통 얻어 먹어갖고 김치
여기저기서 국물도 남기지 않고 뚝배기를 비우는 모습이 쉽게 보이는데요.
정말 비린내가 없나요?
이 집은 비린내가 아예 안 나고요. 구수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뭐 땡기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다녀보면은 여기저기 다녀보면 이 집만 뭐 좀 땡기는 맛이 있고 또 집집마다 좀 이렇게 맛 차이는 있으니까요. 네.
이처럼 손님들이 국물 맛에 반하고 식감에 한 번 더 반하는 나름대로의 비결이 있을 것 같은데요. 담당 PD, 추어탕을 만드는 비법이 무엇인지 직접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어머니의 손맛을 물려받아 추어탕만 23년째 끓이고 있는 주인장 공진현 씨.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부안에서 직영으로 이 양식한 이 국내산 미꾸라지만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탕 끓일 때마다 생물로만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늘 이렇게 신선한 미꾸라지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어탕을 생물로만 사용한다고 해서 특유의 깊은 맛이 나오는 것은 아닐 텐데요. 주방 옆에서 미꾸라지 해감 작업을 준비하는 주인장. 해감하는데도 나름대로의 철칙이 있어 비린내 걱정이 없다고 하는데요. 그 비법이 무엇인가요?
지금 이 상태도 미꾸라지가 일주일 정도 물에서 자연 해감을 일주일 정도 시킨 상태의 지금 미꾸라지입니다. 이 기본 미꾸라지를 일주일 정도 자연 해감을 시킨 후에 그 다음에 또 인위적으로 소금으로 또 한 번 더 해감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2차적으로 두 번에 걸쳐서 해감을 해야 미꾸라지의 잡내는 물론 그 미꾸라지 특유의 비린내까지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 물에서 일주일간 미꾸라지에게 먹이를 주지 않는 사이 자연스럽게 노폐물을 배출하도록 한 다음 여기에 해감을 하면 비린내와 잡내를 없앨 수 있다는 주인장. 손님들의 입맛을 제대로 사로잡기까지 주인장의 노력이 엿보이는데요. 그럼 해감할 때 사용하는 소금은 어떤 걸로 사용하나요?
예, 천일염으로 이제 해감을 할 건데요. 이 항상 전남 신안에서 생산된 간수 7년 이상 뺀 천일염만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어머니한테 배웠던 부분도 있지만은 제가 지금까지 탕을 끓이면서 지금까지 터득했던 것들에 이 탕이 얼마나 더 맛있어질 수 있는가, 그리고 미꾸라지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살릴 수 있는가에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또 고민을 해서 이 해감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탕과 튀김에 사용할 미꾸라지의 좋은 상태를 만들기 위해 두 번의 해감 과정에서 비린내를 잡고 미꾸라지 표면에 있는 이물질까지 제거해야 한다는데요. 날씨 기후에 따라 해감 시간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해감 시간 겉 표면에 있는 이물질까지도 완벽하게 제거를 또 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까지 해서 약 3번에 걸쳐서 해감을 거쳐야만이 탕용 또는 미꾸라지 그 튀김용으로 완벽하게 쓸 수 있는 그 미꾸라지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들이 있기에 추어탕을 드시는 손님들의 표정이 만족스러워 보이는 걸까요? 추어탕은 물론 돌솥밥 한 그릇도 그냥 비우는 손님들. 주인장은 탕에 들어가는 미꾸라지와 튀김으로 사용하는 미꾸라지 크기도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하는데요. 미꾸라지 크기가 탕과 튀김의 재료로 그렇게 중요한가요?
이 보시면 사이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미꾸라지가 가면 갈수록 여름이면 많이 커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 미꾸라지가 너무 커도 추어탕의 맛에 영향을 굉장히 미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절별로 해감하는 시간을 달리하고 탕과 튀김에 사용하는 미꾸라지의 크기를 달리해 맛의 깊이를 한 번 더한 주인장의 노하우가 반영된 한 그릇의 뚝배기를 통해 손님들은 힘을 얻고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지 않은가 싶은데요. 어머니로부터 추어탕의 노하우를 배웠다는 주인장. 이 집 한켠에는 대물림이란 단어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대물림이라고 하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고수해온 나름대로의 방법을 지키고 변함없이 지켜왔다는 주인장. 식당을 찾는 손님 중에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곳 추어탕 맛을 잊지 못해 찾는 단골도 있다고 합니다.
예, 여기 어머님이 하실 때부터 꾸준하게 애용하고 있는데 그 맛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맛을 한번 표현해 주신다면?
그 맛이 구수하고 진하면서 정말 이 몸에 건강을 막 팍팍 주는 느낌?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저는 국물의 깊이감이 오히려 다른 집, 다른 이제 타 가게와 달리 좀 밍밍함이 없이 좀 깊이감 있고 진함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찾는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추어탕을 먹을 때 식감이 부드럽고 보양식을 먹는 듯한 기분을 내기 위해서는 탕에 들어가는 재료도 중요한데요. 대물림 맛집이라 그런지 손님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기 위해 어머니의 손맛과 비법을 지금까지도 사용하고 있다는데요.
지금도 저희 추어탕 같은 경우는 사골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데요. 이 사골을 베이스로 하기에는 굉장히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재료에 대해서는 항상 아낌없이 사용을 하라 하셔서 지금도 저는 그 재료에 있어서는 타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가 가지고 있는 단맛을 무청 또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단무지 무청으로 탕을 끓이면 아무래도 이 추어탕에 이 단맛이 녹아들어서 굉장히 자연적인 단맛을 섭취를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는 가면 텁텁한 맛이 있는데 깔끔해서 다 먹었어. 하나도 없이 다 먹었잖아요. 여기 거는 집 맛이 끝에까지 맛이 고소해서 먹으러 자주 와요.
아, 맛있다. 최고입니다.
오랜 연구와 노력으로 어머니의 손맛 그대로 대물림한 23년의 노하우. 정성 가득한 추어탕과 신선한 재료로 만든 반찬. 여기에 돌솥밥이 한데 어우러져 손님에게 제공되는 한 끼 밥상. 무더위가 다가올수록 지친 삶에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아보는 힐링의 시간을 만들기 위해 추어탕집으로 발걸음을 돌려보는 건 어떨까요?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비법과 육수에 대한 고집을 보니 입맛 까다로운 익산 시민들로부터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를 알 것 같네요. 맛있는 발굴 서울금광, 이번에는 경남 함양으로 떠납니다. 이 함양은 우리나라 명산 중 하나인 지리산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약초의 고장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지리산에서 자란 산양삼은 약초 중에서도 으뜸으로 꼽히는데요. 면역력에 좋다는 산양삼과 각종 채소가 어우러진 건강밥상이 준비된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사라졌던 입맛을 되살리는 떡갈비는 환상궁합을 이룬다고 하는데요. 산양삼이 있는 건강밥상 먹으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수아입니다. 이렇게 후덥지근한 날에는 건강보양식이 생각나기 마련인데요. 우리 PD님께서 함양의 건강보양식을 먹여드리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PD님, 오늘 이렇게 맛보여줄 건강보양식 어떤 건가요?
함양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함양하면 설마 흑돼지인가요? 흑돼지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니갈비탕. 갈비탕도 아니에요? 그러면 혹시 설마 귀하고 귀하다는 산삼류인가요? 그러면 산양삼인가 보네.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피디님 어디 가세요?
지리산 아래에서 찾아낸 산양삼 건강밥상, 지금 맛보러 갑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 함양에 산양삼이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제대로 찾아온 게 맞나요?
<laughs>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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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찾아온 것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가게는 어떤 것들을 판매하나요?
<laughs> 네. 네, 함양하면은 산양삼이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 그죠?
네.
그래서 산양삼을 가지고 함양을 찾아오시는 손님들에게 건강한 밥상을 대접하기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 건강밥상 저도 맛보고 싶은데요.
네, 네네.
언제 맛볼 수 있을까요?
건강밥상은 오면은 금방 되는 게 아니고 <laughs> 시간이 좀 걸려요.
네.
조금 기다리시면 맛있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구나. 네, 그러면 너무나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예, 기대 한번 해보세요. <laughs> 예.
네.
예로부터 사람을 살리는 명약으로 불린 산삼. 그 씨앗을 지리산과 덕유산 700m 이상에서 키워낸 산양삼은 함양을 대표하는 특산품이기도 한데요. 그 산양삼이 요 밥상 곳곳에 숨겨져 있다는 사실.
먹었을 때 모든 음식이 간이 세지 않고 몸이 건강해지는. 그래서 제가 이제 더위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여기 와서 음식을 먹으니까 기력이 보충되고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 음식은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오거든요. 먹고 나면 속이 편해요.
그 시각 갓 지은 솥밥부터 고운 색깔의 전까지 서울금광을 위한 밥상이 한창 준비 중이었는데요. 예약이 필수라는 산양삼 건강밥상, 어떤 음식들을 맛볼 수 있을까요?
산양삼 건강밥상에는 산양삼 솥밥과 그 다음에 메인 메뉴로는 함양의 흑돼지를 이용한 산양삼 수육, 그리고 여러 가지 곡물을 이용한 곡물전도 나가고 그다음에 샐러드도 나갑니다. 근데 항상 바뀌지 않는 메뉴는 수육하고 산양삼 솥밥은 바뀌지는 않고요. 다른 음식들은 시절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다음에 계절에 따라서 나오는 식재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대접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리산에서 난 산채와 함양산 계절 식재료로 매일 다르게 제공되는 지리산 건강밥상. 특히 지금 만드는 흑돼지 수육은 주인장이 가장 자신 있게 내놓은 음식이라는데요.
수육은 함양에 이제 흑돼지를 이용해 가지고 그 돼지고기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파, 양파, 그다음에 생강, 그리고 녹차, 그다음에 미향, 소주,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죠. 후추, 월계수잎. 그러니까 돼지고기의 어떤 냄새 나는 걸 없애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삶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40분 정도 삶고, 그 다음에 저희 집만의 어떤 또 특제 소스가 있거든요. 그걸 넣어서 거기에다가 산양삼 편도 몇 개 넣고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졸이는 과정을 더 거치는 거예요.
그렇게 심혈을 기울여 완성한 흑돼지 수육. 와, 색깔부터 남다르죠?
수육은 이제 그러면 다 끝난 건가요?
아니요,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에다가 또 졸인 국물을 얹어 가지고 손님이 조금 더 따뜻하게 드실 수 있게 이렇게 끓여서 나가는데, 조금 더 특별한 게 산양삼이 한 뿌리 올라가는 거예요.
이번엔 산채 비빔밥과 곁들여 먹으면 딱이라는 떡갈비도 살짝 만나봤는데요. 여기도 혹시 산양삼이 들어가나요?
이게 떡갈비 소스는 산양삼을 다져 넣어가지고 이제 풍미를 더 올려주는 거예요. 이게 떡갈비 드실 때 그 위에 소스를 발라서 이렇게 만들어 드리거든요.
수육과 떡갈비 외에도 인근에서 채취한 산채와 함양에서 나고 자란 식재료들로 밥상 구석구석 지리산과 덕유산 기운을 느낄 수 있는 산양삼 건강밥상.
일단 뭐 겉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정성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 왠지 먹으면 뭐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 맛있게 생긴 한 상이 준비가 됐는데요. 아, 사장님, 도대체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 특징이랑 어떤 것부터 먹으면 좋은지 이런 것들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차려진 음식이 저희 집의 대표 메뉴인 산양삼 건강밥상이거든요.
네. 아, 네.
오늘 많이 기다리셨죠?
네, 아, 너무 맛있겠어요.
<laughs> 자, 이렇게 먹는 법을 좀 설명해 드릴까요?
네네.
네, 그러면 우선 젓가락을 빼시고, <laughs> 네.
아, 네. 하, 드디어. <laughs> 네.
여기 수육을 한 점 올리시고, 예.
네. 수육을 많이 먹으려고.
그다음에 예, 장아찌 하나 얹으시고, 그다음에 여기 요거를 한 점 얹으시고, 네, 양파도 얹으셔도 되고 해가지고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은,
<laughs> 네. 네. 네네. 네. 너무 맛있겠어요.
예,
이 삼향이 확 퍼지면서 이 담백한 흑돼지의 향이 쑥 들어오는데 너무 맛있네요.
예, 예. 사이드 메뉴인데 이게 떡갈비예요. 네, 네.
떡갈비가 사이드 메뉴 치곤 너무 비주얼이 아주.
<laughs> 떡갈비 한 점하고 양파하고 부추를 살짝 곁들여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네. 제가 또 이렇게 세 가지를 알겠습니다.
네네네.
어떻게 만드신 건가요? 이렇게 싹 녹고 그 뒤에 이 부추랑 양파가 이게 아삭아삭한 이런 식감이 싹 올라오면서 뒷맛에 그 소스가 약간
네. 네, 네, 네. 삼양이 살짝 느껴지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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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향도 느껴지고 뭔가 구운 그 직화가 되는 느낌이 확 나네요. 네, 제가 이렇게 너무너무 맛있게 일단은 사장님이 추천하신 두 가지 메뉴를 먹어봤는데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네, 네.
이게 어쩌다가 우리 사장님께서는 이런 음식들을 만들게 되셨나요?
저희 함양하면은 산양삼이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죠?
네네.
그리고 청정 함양이고.
아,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손님들한테도 여기 지역에서 나는 어떤 지역의 농산물, 그다음에 제가 재배하고 있는 농산물을 이용해 가지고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고 싶어 가지고 이 식당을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이 재료가 사실 저도 느껴지는 바가 있거든요.
네. 음, 네.
너무 아삭하고 신선한 것 같은데 어떤 비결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제가 여기 텃밭이 있어가지고 직접 농사를 지어서 식재료를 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직접이요?
예, 이렇게 다는 아니지만 나머지 식재료는 또 지역의 농산물을 예, 사가지고 또 쓰고.
네. 네, 또 설명을 듣다 보니까 제가 또 식욕이 폭발을 하는 것 같아서 우리 사장님이 또 바쁘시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우리 사장님 보내드리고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맛있게 드세요. 네.
한 점의 건강이 농축된 흑돼지 수육부터 야무지게 챙겨 먹는 정소아 아나운서. 덕분에 오늘 하루치, 아니 한 달치 건강 충전해 갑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함양에서 나고 자란 건강한 식재료들로 만든 건강밥상을 맛봤는데요. 아, 정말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맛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양에 오셔서 이런 건강밥상 드시고 무더위도 날려버리시고 또 속도 편안하게 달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양으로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요리의 밑바탕이 되는 음식 재료부터 건강하고 믿을 수 있는 것으로 사용하는 정성. 여기에 건강의 상징 산양삼까지 더했습니다. 함양표 산양삼 건강밥상, 여러분도 꼭 맛보고 가세요. 와, 자연을 그대로 옮긴 듯한 밥상이었는데요. 재료 본연의 향과 맛을 살리기 위해 양념 하나하나까지 천연 재료로 정성을 들인다고 하니 자극적이지 않게 입맛을 살리기에 제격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에 소개할 보양식은 다소 생소한 음식입니다. 바로 기러기 백숙인데요. 이 기러기를 먹는다고 하니 의아해하실 텐데 이 기러기는 2018년 특용 가축으로 인정받아 사육과 식용이 가능합니다. 예로부터 기러기는 면역력에 좋고 마비 증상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서 치료제로도 사용됐는데요. 실제 기러기는 칼슘과 인이 풍부해 뼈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함유돼 체내 콜레스테롤 함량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특별한 보양식을 만날 곳은 울산입니다. 지금 바로 가보시죠.
네네네 네.
잠깐만 하면 되지. 또 방송까지 나오셔가지고.
자, 계약 조건도 달라졌다. 왜 내 꿈을 펼치려 하는데 왜 막아요?
원대한 꿈이 있는데.
어? 왜 내 꿈을 자꾸 막아요, 지금?
꿈나무인데 지금.
그래.
자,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텐션 올리고. 작가님 힘이 없어.
네?
작가님 힘이 없다고.
아, 힘 없어요, 지금. 아니, 일을 며칠째 시키는 거예요. 사람 못 쉬게. 근데 못됐어.
일이 많으신가 봐요.
많죠. 지금 쉬지도 못하고 입맛도 없고 좀 그래요. 기력이 없어.
기력이 없다.
네.
그럴 때는 기력을 채워줄 여름철 보양식 기러기를 먹으러 가야죠.
기력이요? 그래서 저처럼 기력 없는 분들을 위한 여름철 다코스를 준비했습니다. 기력이 궁금하시죠? 가보시죠.
면역력 되찾아주는 특별 보양식 기러기. 기러기는 실제로 동의보감에 기와 풍을 다스린다라고 기록돼 있을 만큼 예로부터 최고의 보양식으로 손꼽히는데요. 이 기러기로 기력을 되찾기 위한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기러기 먹고부터 다른 고기를 못 먹겠어요. 맛이 없어가지고. 쫄깃하니 담백하니 진짜 맛있어요.
기러기는 뼈 건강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원기 회복, 혈액순환 개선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데요.
이제 피곤하고 할 때 이제 말로만 들었지 실제 뭐 한 번 두 번 먹어보고는 모르잖아요. 그 이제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열흘이면 열흘 그런 간격으로 계란하고 같이 기러기 알 있잖아요. 같이 먹으니까 확실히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해요.
또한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그냥 먹기에는 아주 거부감 없이 뭐 담백하고 보양식으로 좋다 그래가지고 몇 번 먹어봤는데 그 뭐 저는 모르겠는데 저희 집사람이 그러대요. 눈이 좀 맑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그래서 가끔 즐겨 먹고 있어요.
몸이 축축 늘어지고 입맛이 없다는 사람에게 제격인 이색 건강식. 이 넘치는 존재감을 뽐내는 기러기의 다채로운 매력을 본격적으로 파헤쳐봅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머, 네, 지금 누구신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예. 아, 예. 저희들 기러기를 키우고 있는 기러기 아빠입니다.
네. 아, 기러기 아빠세요?
<laughs>
아니, 제가 기력이 없을 땐 기러기를 이제 맛보러 왔는데 지금 여기에 기러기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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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기러기가 있습니다.
아니, 오리 말고는 없어요.
저희들.
다 오리인데?
아, 아닙니다. 저기 기러기입니다. 뭐, 학명으로는 무스코피 덕이라고,
모스컵 코피 덕. 네.
그래서 오리 비슷하게 생겨서 일반 사람들은 그냥 오리인 줄 알고 있습니다.
네. 너무 새로워요. 또 오리랑 너무 똑같이 생겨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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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 기러기를 지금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오.
식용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얘네를 어떻게 먹을 수 있어요?
예. 여기들 얘들 잡아서 백숙, 오리 백숙이나 닭백숙식으로 그렇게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잡아서 가슴살만 막고기, 막짓기라고 생고기하고 육회를 해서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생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아니, 생긴 것도 익숙한데 요리도 되게 익숙하네요.
네네. 아, 예, 맞습니다.
이게 또 여름철 보양식계 떠오르는 다크호스라고 해서 지금 보는 순간 뭔가 에너지가 나왔어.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뭐가 올라와요.
아, 상당히 여성 미용에도 좋고, 아, 정말 좋습니다.
응. 아, 그럼 빨리 맛보러 가야죠.
예, 그러시죠.
더 힘 없어지기 전에.
예, 가시죠.
가시죠.
예, 예.
사장님, 꽉 차네요, 정말.
예. 예, 이게 양이 엄청 많습니다.
<gasps> 이게 지금 한 마리예요?
예, 그렇습니다.
어머, 어머, 풍족해.
예.
아니, 잠깐 앉아보세요.
예. 아, 예, 예, 예.
아니, 사장님, 지금 기러기에 대해서 길이길이 할 말이 많아요.
네네. 아, 예, 예.
아니, 지금 육회가 지금 막 비주얼 너무 좋아요.
예, 예. 네네.
또 부드러운 부위라고 했잖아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요거를 맛있게 먹는 팁을 좀 알려주세요.
예. 1차적으로 김에다가 고기를 좀 담고 배에 넣고 소스를 좀 찍어서 그렇게 드시면.
네. 네. 근사해요. 요거 한번 맛봐도 될까요?
예, 예.
예.
뭐 이런 김밥이 어딨어요?
<laughs>
생애 처음으로 맛보는 기러기 육회의 맛은 과연?
부드러워. <laughs>
예.
이게 부드러워요.
예.
부드러운데 씹는 식감이 탄력 있다 해야 되나?
예.
쫄깃쫄깃하고 되게 부드러운 맛이에요. 어머, 기러기가 이런 맛이 나요?
<laughs> 예, 맞습니다.
네, 지금 아까부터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보글보글보글하고. 저 국물부터가 너무 궁금한데
예. 예, 이게 기러기 성분 중에서 가장 많이 다른 과하고 틀리다는 게 오리의 뭐 인과 칼슘이 최소 8배에서 55배까지.
8에서 55배요?
예, 그만큼 예, 맞습니다.
와, 이만한데?
차이가 있다는 게. 예, 예, 예.
그렇다면 저것은 오리와 비슷하냐? 이제 맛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요거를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진한
국물.
기력 없었는데 기력
국물만 봐도 기력이
예.
쏙 들어갔어요.
살아나는 것 같죠?
정말 좋습니다. 이 노약자나 특히 여성들한테 미용에 너무 좋기 때문에.
네. 네. 와. 한마디로 찐이에요. 찐.
예.
진짜 찐하고, 응.
예, 구수하죠.
와. 요 살코기도 지금, 야, 그냥 봐도 탄력이 느껴져요.
예. 예. 그럼 여기에 살짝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예. 찍어 먹어볼까요?
예, 예.
박수가 걸려 나와. 얘 왜 이렇게 탄력이 넘쳐요?
예, 맞습니다.
엄청난 친구네요.
예, 부드러우면서 또 탄력이 있고.
익숙한데 먹으면서 힘이 나는 맛.
예, 그렇습니다.
와, 여름철 보양식 다크호스 맞네요.
예, 예, 맞습니다. 어이!
기러기 한 마리로 맛보는 보양 진수성찬.
드셔보세요.
특히 기러기 고기는 삼백초와 궁합이 참 잘 맞는데요. 삼백초 뿌리를 끓인 물에 푹 삶아 먹으면 풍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거 진짜 먹어본 사람이 다시 온다는 얘기입니다.
오리랑 달라요. 맛이 달라요.
맞아요. 제가 했지만 제가 군침 나요. 진짜 거짓말이에요. 이거 뜯을 때마다 침이 꿀뚝 넘어간다니까.
네. 국물 밥 말아 먹어야 돼요. 밥을 말아 먹어야 돼. 잠시만요. 너무 커서 좀 자를게요. 덩어리라 가지고. 먹어봐. 와. 이거 한 6명이서 먹어도 되겠다.
그래요. 예, 예.
이렇게 하고.
그렇죠, 그렇죠.
이야, 이 쾌감 있네요.
보십시오. 노란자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노른자가 되게 큰데 이게 정말 신기해요. 촉촉해요. 크기부터 이 촉촉함이, 와, 이거 안 먹으면 몰라.
그렇습니다. 굉장히, 예.
아니 사장님, 지금 이미 기력이 올라왔어요.
예. <laughs> 예.
올라왔고, 아니 저처럼 이제 여름철에 요 몸보신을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근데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예, 맞습니다. 예. 보통 뭐 여름철에 보양식으로는 기러기가 가장 그 중에서 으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여러 가지 뭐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도 있으나마는 한번 드시면은 정말 기력 없는 분은 기력이 부쩍부쩍 나올 겁니다.
제가 먹어봤잖아요. 확실히 맞는 말이에요. 기력이 부쩍부쩍 올라오고, 그리고 이 기러기가 저희가 생각하는 그 날아다니는 철새 기러기가 아닌 그 사향오리라고 해서 요 식용으로 따로 이렇게 오리랑 똑같이 생긴 그렇게 생긴 기러기라 보니 부담도 없고 맛도 익숙하고 힘도 나고 여러모로 이거는 뭐 보양식계 다크호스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그럼 저희 이제 요 기러기를 이제 많이 사랑해달라는 한마디 좀 같이 해볼까요?
예, 예.
기력이 없을 땐 기력 되찾으세요.
기러기로 기러기 되찾으세요.
생소한 음식이라고만 느껴졌는데 맛은 물론 영양까지 잡은 고급 식재료라는 생각이 드네요. 기러기가 왜 보양식의 끝판왕인지 알 것 같습니다. 맛있는 발굴 서울금광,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현지인에게 사랑받는 맛집을 발굴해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